어, 황보야.
여기가 무릎이 닿기도 전. <laughs> 오빠 안녕하세요.
됐어. 야, 황보는 사실상 제 덕분에 연예계로 입문했죠. 제가 레스토랑에서 알바하던 황보를 딱 보고 이 친구는 이마 가운데 반디를 붙이고 인도 음악을 부르면 되겠다.
스리랑카 공주 같아.
사실은
황보도 지금 쌓인 게 되게 많을 거야, 상민이 형한테, 그지?
아니.
근데 나 근데 의외로 많이 없어요.
아, 그래?
그때 이상한 거 많이 시켰죠. 사실 인도 노래 좀 하기 싫었는데 그래도 유행어의 시초였던 걸로 만족할 거기. 제가 끼 인기였기 때문이 사랑했기 때문이 끼 야끼 야끼. 이건 저밖에 할 수 없어요. 뭐 물어볼 거 있어요. 솔직하게 얘기해줘요, 지금은. 오빠 옷방 있잖아요, 옷방. 그죠?
어, 근데
그 옷방 안에 도청기 있었어요, 없었어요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쟤. 야, 엄, 엄.
<laughs>
야, 또
어, 옛날 생각나니까 좀 슬프다.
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. 아유, 황보는 조금 있으면 이십 주년 아니야?
<laughs> 뭐가요?
만난 지 이십 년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분?
내가 연, 녹음실에서 갑자기 황보
아, 뭐 왜? 오빠! 옛날 남자친구 솔직히 하지 말자.
났어.
옛날 얘기 시작해요, 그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뭐 또 백시장 지쳤냐 벌써?
자, 뭐 하면 되죠? 오빠랑 함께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이제 오십 일 넘었지.
우리 사겨요?
아, 진짜 웃기다.
야, 이제 시작하자.
어?
첫 번째 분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열아홉 살 김승규라고 합니다.
한번 들어볼까요?
너를 보고 싶은 날에, 눈물 나는 날에, 가슴 뛰는 날에, 그리운 날에.
창법은 처음 보는 창법이야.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특허 신청해야 될 것 같은데.
이거 해야 돼.
다른 거 뭐.
새소리 같은 것도 저는
아, 그래?
무슨 새야, 그게?
원래 병아리 따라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이 정도 돼야지 새지.
어? 부엉이에요?
그럼.
오.
잘하네, 세상.
어, 잘, 잘해요, 이제.
병아리.
여기 지금, 여기 지금 뭐야? 세 장이에요, 지금?
도나드도.
도날드요?
아,
왜, 왜?
다 해봐, 뭐 하고 싶은 거.
한 번 더.
아, 사람들이 뭐 고양이 발정난 소리라고 그러는데.
<laughs>
저 고양이?
아, 뭐.
어, 아쉽지, 뭔가.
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걸 연속으로 이어서 한번 해봐.
안녕하세요. 열여덟 살 장윤아입니다.
그래, 한번 들어볼게.
그 사람보다 더 행복해져야 돼. 긴 밤 지새운
그럴 수 있어.
형 어디 보고 있었어?
Before you call you say my name.
우리 어렸을 때 팝송 들을 때 내용 모르고 그냥 야빠도 시즈 포포 비블라 뮤직 포 오막송 뛰는 이랑 셉테이파. 아니 나 춤 이름 지어줘.
뭔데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배 아파 죽겠네.
다음 분.
Eterno amore 디 잠깐만. <laughs> 보노보노 아세요?
예.
예.
보노보노.
저 너구리, 저 너구리 있잖아요. <laughs> 얘기해보세요. 너구리가 얘기해줄 거예요. 해보세요. 번호 번호 해보세요.
야, 이 내가 너구리 너구리 할 때마다 가만히 있었거든. 어?
포르리아.
그럼 너구리가 어떻게 해야 돼?
지금처럼 하시면 돼요.
경학 씨,
경악을 감추 못하겠네요.
오늘 온 애들 중에서는 없어. 두 친구밖에.
누구누구요?